안녕하세요 여러분, 블루엄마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굉장히 따뜻할 것 같아요. 이틀 동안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었는데 오늘은 바람이 불지 않고 있습니다. 이렇게 꽃들이 전혀 흔들림이 없어요. 저희 집의 루비레크리스가 이렇게 텃밭에서 직광을 받아가면서 흑진주로 변했어요. 이렇게 예쁘게 아주 색감이 너무 예쁘게 들었어요. 벌써 이렇게 동형다육이라서 꽃망울이를 많이 올리고 있습니다. 아, 근데 이 아이가 제가 출근한 다음에 꽃이 피어요. 햇님이 어느 정도 떠올라야지 꽃을 피기 때문에 저는 이 아이 꽃을 보기가 힘들어요. 색감이 너무 예쁜 흑진주 색깔을 나타내고 있어요. 칠월 달에 삽목을 했는데도 이렇게 잘 뿌리 알차게 잘 돼가지고 죽도 늘어지고 있어요. 근데 여기는 직광이라서 물이 예쁘게 들었지만 저 뒤에 있는 아이는 어, 음지에 있는 아이는 푸릇푸릇해요. 제가 이 아이를 보여드리고 그리고 흑법사를 보여드리고 새파란 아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꽃이 노랗게 피면 굉장히 앙증맞고 이쁜데 아직까지 꽃이 꽃 잎장이 벌어지지가 않았어요. 그리고 여기 흑법사, 흑법사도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아이 중에 하나인데 여기 루비레크리스 그리고 흑법사는 물을 좋아하기 때문에 저랑 궁합이 맞는 다육이에요. 제가 야생화를 키우다 보니까 이렇게 다육들한테도 자꾸 물을 주는 그런 습성이 있어가지고 저희 집 다육은 이렇게 노지에 있으면서도 제가 물을 많이 줘가지고 색감이 그렇게 아주 그냥 빨갛게 들진 않았어요. 여기 흑법사 루비레크리스는 장마철에 굉장히 강한 다육이에요. 그런데 이 두 아이는 추위에 굉장히 약한 아이예요. 제가 여기 흑법사를 갖다가 재작년인가 바깥에 두었다가 서리를 맞아가지고 폭삭 쌍긴 적이 있어요. 키우기도 쉽고 물도 좋아하고 초보자가 굉장히 키우기 쉬운 루비레크리스 그리고 흑법사인데 이 아이는 영하에 얼지만 않게 해주면은 키우기 정말 쉬운 아이가 이 아이예요. 그리고 이런 아이는 깍지벌레도 잘 안 생겨요. 그래서 제가 다육은 뭐 그렇게 많이 길러보진 않았지만 이렇게 물을 자주 주는 그런 습관을 가지신 분이 키우기가 좋고, 그리고 또 초보들이 실패할 일이 없는 아이가 여기 루비레크리스 그리고 흑법사예요. 둘 다 삽목도 굉장히 잘 돼가지고 여러분 보실까요? 제가 삽목을 이렇게 많이 했어요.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가지가 네 개인데 하나에는 안 가놓고 줄기를 제가 추석 밑에 추석 한 이 주 전에 커팅을 했는데 벌써 이렇게 옆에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새로운 자구가 나오고 있어요. 제가 칠월 달에 커팅한 아이 어느 정도 자구가 나왔는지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를 제가 한여름에, 아주 무더운 한여름에 커팅을 했어요.
저보고 다육을 너무 용감하게 키우신다고 하는데 저는 제멋대로 막 길러요. 칠월달 폭염 속에서도 커팅을 했는데 이렇게 잘 컸어요. 자구가 삥 둘러가면서 아주 따글따글 예쁘게 잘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아이를 보고 용기를 내가지고 또 추석 밑에 이렇게 커팅을 한 거예요. 지금 이렇게 보이시죠? 자구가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커팅을 해가지고 토분에다가 또 이렇게 플라스틱 화분에다가 삽목을 했는데 여러분 흔들리지 않아요. 뿌리 알착이 잘 된 것 같아요. 이렇게 흑법사가 또 개체수가 많이 불어났어요. 여기도 이렇게 많은데 또 삽목을 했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 개체수가 또 늘어났어요. 제가 물을 워낙에 많이 주다 보니까 이 아이가 이렇게 조금 모자란 감이 있는데 그래도 이 아이는 너무 잘 크고 물도 좋아해요. 야생화처럼 키우는 다육이, 여기 흑법사, 그리고 루비레크리스, 그리고 저쪽에 가면은 유적국이 있어요. 저는 유적국도 약간 나무처럼 자라기 때문에 그 아이도 물을 굉장히 자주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제가 요 자리에서 긴 장마와 그리고 폭염, 태풍을 다 이겨낸 아이들이에요. 여기 에보니는 이 아이는 아니고 이 아이는 제가 들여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여기 립스틱이에요. 이 립스틱은 여기 아가가 두 개나 있어요. 요게 저 아이 아가예요. 그리고 여기는 제가 이름을 모르는 아이인데 여기는 몬티니아 굉장히 예뻤던 아이인데 장마와 그리고 장마가 지난 다음에 아주 그냥 심한 폭염이 왔을 때 제가 창들을 그냥 두었어요. 그랬더니 긴 장마에 아이들이 힘들어하는데 폭염이 오니까 이런 식으로 잎장이 거뭇거뭇 이런 식으로 되면서도 아이들이 가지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가을이 되면서 이 아이들 빨리빨리 성장을 시키려고 유기비료를 조금씩 주고 있어요. 유기비료 주고 그리고 물을 굉장히 자주 주고 있어요. 제가 이틀에 한 번, 그리고 또 하루에 한 번씩 슬쩍 스프레이를 해주는데 이렇게 아이들이 잘 크고 있어요. 이 아이는 장마 때 이쪽이 다 이제 잎장이 물러가지고 제가 다 떼었어요. 그랬더니 새로운 잎장이 이렇게 잘 나고 있어요. 노지에서 키우다 보면은 아이들이 조금 지저분해요. 이렇게 풀도 나고. 여러분, 제가 립스틱 창 중에서 가장 이렇게 잘 크고 키우기 쉬운 아이가 이렇게 창들이에요. 오늘은 제가 여기 예쁜 창 립스틱인데 자구를 보여드릴게요.
아주 그냥 다산의 여왕이에요. 요 밑에 보면은 이렇게 따글따글 긴 장마와 폭염을 맞이하면서 이렇게 잎장이 시커멓게 무르면서도 자구를 이렇게 잘 달고 있어요. 자구를 요 아이가 지금 다섯 개를 달고 있어요. 립스틱 부자가 되었어요. 창 중에서도 가장 키우기 쉬운 아이가 이렇게 립스틱 같아요. 저는 이 아이를 갖다가 이렇게 두 아이를 자구를 떼서 이만치 키웠는데 또 저렇게 자구를 다섯 개나 달고 있어요. 여기는 이제 직광이다 보니까 아이들이 색감이 잘 드는데 제가 물을 너무 많이 줘가지고 다른 집보다는 조금 덜 드는데 그래도 건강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월동 준비를 안 해요. 왜냐면 저희 지역은 조금 따뜻해요. 안동까지는 서리가 왔다고 하는데 저희 지역은 아직까지 서리가 내리지 않았습니다. 요 아이는 너우인가요? 너우가 작은 토분에 아주 빡빡하게 예쁩니다. 이쪽에 제가 음, 음지했던 여기 루비 레크리스 이렇게 풍성해요. 제가 유박을 조금 줬더니 요 아이가 유박을 먹고 물을 먹고는 이렇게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 이렇게 초록초록한 아이도 예쁘죠. 여기 뒤에는 또 같이 있지만 여긴 또 물이 아주 예쁘게 잘 들어가고 있어요. 이렇게 초록초록한 아이도 예쁘네요. 그쵸? 오늘은 제가 물을 좋아하는 다육이, 루비레크리스, 그리고 흑법사, 그리고 색감의 차이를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습니다. 물 주기 좋아하는 초보들, 그리고 또 다육을 키우기 힘들어 하시는 분은 제일 먼저 요 루비레크리스 그리고 흑법사 저 두 아이를 제가 적극 추천합니다. 키우기가 정말 쉽고 병충해가 없어요.